슈팅이들 안녕. 캐치캐치 코인핑. 오늘 캐치해볼 종목은 모카 네트워크야. 모카 네트워크 지금 엄청난 양의 자금 유입이 들어온 상태이고 오늘 한 번에 눌림이 나왔지. 나는 이러한 흐름 굉장히 두근두근 설레는데 이제 막 미친 듯한 슈팅을 앞두고 있는 모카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우리 슈팅이들 특별히 더 이번 영상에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어. 요즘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해서 떨어지면서 불안감을 조성하고는 있지만 사실 우리 이런 거 한두 번 겪는 거 아니잖아. 지난 2022년에도 60%가량 빠지면서 그냥 폭락을 했었지만 자, 보여? 자, 지금 그때에 비하면 그렇게 폭락한 것도 아니야. 나는 지금 이때와 유사한 패턴이라고 보여지고 있고 지금이야말로 딱 제대로 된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슈팅이들 진짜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서 모카 네트워크 제대로 캐치해 가도록 해. 캐치캐치 코인핑. 이번에 캐치한 코인도 불꽃 슈팅으로 수익 나왔다. 역시 나밖에 없지. 코인핑은 절대로 내가 캐치하지 않을 종목은 우리 슈팅이들한테도 추천하지 않는다라는 거 이제 다들 검증이 되었겠지? 내가 11월 18일에 포르타 보내줬잖아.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보유 기간까지 적어서 보내줬어. 그래서 포르타 바로 하루 만에 110.05% 불꽃 슈팅 나와주면서 우리 슈팅이들 수익 캐치해 갔지? 그리고 11월 5일에 보내줬던 파일코인 이렇게 적어서 보내줬단 말이야. 파일코인도 단 2일 만에 208.73% 불꽃 슈팅으로 슈팅이들 수익 캐치해 갔다. 10월 22일에 보내줬던 심퓨처스 역시도 3일 만에 175.70% 불꽃 슈팅 나왔잖아. 그런데 아직도 코인핑이 추천해주는 코인 안 받아가는 슈팅이들이 있다는 거야? 안 돼, 안 돼. 그럼 안 돼. 슈팅이들 지금 빨리 핸드폰 문자 열어. 위에 전화번호 보이지? 거기로 핑이라고 보내. 빨리 불꽃 슈팅 나올 코인핑의 추천 코인 받아가란 말이야. 이번에 준비해준 추천 코인도 어마어마하게 수익 캐치해 갈 수 있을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해. 슈팅이들아, 지금부터는 코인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필수로 챙겨가야 하는 특급 정보를 공개해 볼 건데 지금부터 공개되는 이야기가 종목을 대응하고 방향성을 설정하는 데 있어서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절대로 놓치지 말고 꼭 끝까지 봐줬으면 해. 그동안은 비트코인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반감기와 폭등기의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해왔잖아. 왜냐하면 비트코인의 가격 흐름이 너무나도 정확하게 반감기가 출현하고 나면 비트코인 가격에 호재로 작용이 되어 많게는 8000%까지 가격 상승이 있었기 때문이야. 이 때문에 사람들은 오히려 반감기를 이용하여 많은 돈을 벌었던 사람들도 상당했었고, 그런데 이제는 이 4년 주기의 반감기와 폭등기의 패턴이 깨졌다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다가오는 2026년을 기점으로 보여줄 이 변화의 조짐과 가격 견인의 원동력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한다라고 내가 이번 영상에서 좀 강력하게 말을 하고 싶거든. 최근 갑자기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렇게 부정적인 기사들이 나오고 있잖아. 코인 시장에서 하수는 이런 불안감을 조성하는 기사와 떨어지는 코인 가격에 손해를 보더라도 팔아버리는 선택을 하지만 진짜 고수는 왜 자꾸 여론들이 이러한 기사를 내보내는지 정확하게 심리를 꿰뚫어 본다? 뭐 이전에 30분 만에 10만 퍼센트 펌핑이 나와줬던 코인도 있었고 2025년에는 24,000% 폭등이 나와주었던 멜라니아 코인, 그리고 연초에 10만 원이 6억이 넘는 하루에 5,600% 폭등이 나와주는 이런 꿈에 그리는 가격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이 슈팅이들은 과연 갑자기 상승이 나오게 된 종목이라고 생각해? 단언컨대 이러한 폭등이 나오는 종목들은 절대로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운이 좋아서 막 펌핑이 나오고 가격 상승이 나오지는 않는다고. 나도 다년간의 매매를 통해서 시장에서 가격 펌핑을 시도하기 전에 어떠한 패턴과 흔적을 남기는지 이 준비 전환 시그널을 정확하게 감지를 해냈는데, 지금 내가 포착한 2026년에 대폭등이 나와줄 코인 3개에서 4개 중에서 이번 영상에서 우리 슈팅이들한테만 그중 가장 먼저 폭등이 나와줄 이 첫 번째 종목을 공개를 해볼까 해. 그 대망의 첫 번째 종목 바로 이 앞에 보이는 이 차트인데, 이 코인 다가오는 대폭등을 위한 저점이 다져진 모습 확인됐지? 그리고 이렇게 꾸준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저점을 다져오고 있어. 그런데 근래 들어 수상한 폭발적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개미꼬시기가 조만간 시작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라는 것이 바로 그 포인트야. 우선은 내가 슈팅이들한테 공개하기로 결정한 이 세 개의 종목과 그리고 이 하나는 공개할지 말지 지금 고민 중에 있거든. 그런데 이 코인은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먼저 공개를 해볼까 해. 나머지 애들은 왜 아직 공개를 안 하느냐? 보통 미리 알려주면 이거 기다리다가 슈팅이들 지쳐서 결국은 막 사기꾼이다 이러거든. 막 채널에 와서 신고 누르고 막 가끔 댓글에 욕도 쓰고 그래. 그럼 채널에 악영향도 가고 뭐 가끔 채널 삭제도 되고 그러는데, 그럼 나 너무 슬퍼. 아직 때가 되지 않은 것일 뿐인데. 그래서 내가 너무 일찍 알려주는 것도 좋은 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내가 방법을 바꿨어. 그리고 우리 슈팅이들 의심 진짜 많지? 이거 진짜 가나요? 선취매 아니에요? 이런 의심 있는 슈팅이들 안심하라고 폭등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코인 먼저 받아보고 한번 점검을 해본 다음에 이 폭등이 나와줄 종목들로 제대로 한번 수익을 챙겨가라고 이렇게 맛보기 종목으로 무료로 보내주려고 하거든. 지금 상단에 전화번호 보여? 이쪽으로 26이라고 보내주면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차트 먼저 보내줄 거거든. 금전 요구 대가 이런 거 전혀 없고 슈팅이들 이거 종목 받아서 나중에 상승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하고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이 나머지 종목들도 받고 싶으면 내가 또 영상에서 모집을 할 거니까 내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많은 시청 부탁할게. 결론이 뭐지? 금전 대가는 없지만 우리 슈팅이들 내 영상 많이 많이 봐줘라. 구독, 좋아요 해줘라. 어렵지 않지? 그래, 다들 잘 해줄 거라고 믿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26이라고 보내서 대폭등이 나와줄 이 코인 받아가서 연말 연시 푸근하게 보냈으면 좋겠어.